안녕하세요. 장사박사 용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약 일주일 전부터 배민커넥트 부업을 하고 있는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그간 저의 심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다들 아시겠지만 저는 오 년 전에 스마트 스토어를 자본금이 없는 상태로 시작했었고, 그때는 부업이었기 때문에 본업의 월급이 들어오면 생활비를 제외한 모든 돈을 스마트 스토어 상품 사입 비용으로 사용했습니다. 초심자의 행운이 찾아와서 단기간에 본업의 월급을 뛰어넘는 수익을 발생시키자마자 스마트 스토어를 전업으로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자신감이 생기자마자 정부 지원금 또는 각종 금융기관 대출을 받아 수백 개의 상품을 사입했고 등록하면서 스마트 스토어를 확장시키려 했습니다. 꾸준하게 판매되는 상품을 찾기 위해 이것저것 테스트를 해본 것인데요. 지금의 지식으로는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대담함이었다고 생각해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이때 돈을 상당히 많이 날려먹었습니다. 휴대폰 케이스 제작도 해봤고 제 브랜드를 만들어 의류 제작도 해봤어요. 그리고 생활용품, 주방용품, 각종 스포츠용품 사입도 해봤고 식품이나 전자제품 위탁까지 도전했었습니다. 물론 이러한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제가 수강료를 받고 강의를 할 만큼 스마트 스토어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졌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항상 저는 이 실패 비용에 대해서 좋은 경험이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나쁘게 보면 이 대출금 상환 때문에 제가 성장을 하고 있지 못한 상황이기도 해요. 다행히도 올해 초까지는 스마트 스토어 수강 문의가 많아서 대출금 상환일이 되어도 걱정거리가 그렇게 많지는 않았는데, 요즘에는 스마트 스토어 입문에 대한 관심도 낮아졌고 무료로 정보를 풀어버리는 분들도 많아져서 수강 문의가 많이 줄어든 상태예요. 그래서 이제는 몸으로 부딪히며 이 고난을 이겨야 할 때가 왔다고 생각했습니다. 물론 일용직이나 공장 또는 아르바이트를 해볼까 생각도 해봤는데 스마트 스토어를 운영하는 시간과 혹시나 모를 신규 수강생이 수강 신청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자유롭게 제가 원하는 시간만큼 일할 수 있는 배달 부업을 선택하는 거예요. 평소에 아무렇지도 않게 시켜 먹었던 음식이었는데 제가 그 음식을 배달해보니까 생각보다 도로에 라이더분들이 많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문득 배달용품을 판매해볼까 잠깐 생각을 해봤는데 지금 새로운 아이템을 사입하기에는 여윳돈이 없기 때문에 나중에라도 꼭 도전해볼 생각이에요. 만약 이 영상의 조회수가 잘 나오면 배달용품을 취급하고 있는 업체에 위탁 판매를 문의해보는 것이 저에게는 최선의 선택이 되겠네요. 아무튼 저는 지금의 힘든 상황을 어떻게든 극복하고자 최선을 다해서 하루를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은 저의 소식을 여러분께 전해드리고자 하는 목적도 있지만 제가 이 영상을 올림으로써 제 스스로가 무너지지 않고 계속해서 나아갈 수 있는 동기부여가 되고자 하는 목적도 있어요. 최근 제 수업을 들으셨던 대표님들의 매출 성과가 좋다는 소식을 전해들었습니다.
어, 여러 분 계셨는데 그 중에서 한 분이 작년 연매출 일억을 넘기셨다고 해요. 어, 좀 놀라웠습니다. 사실 이 대표님이 이 정도까지 하실 줄은 몰랐거든요. 왜냐하면 이 대표님께서는 컴퓨터도 잘 다루지 못하셨고 수업 시간에 설명을 해드리면 이해하기까지 시간이 다른 분들에 비해서 상당히 오래 걸리셨거든요. 한 달에 매출 백만 원이라도 달성하면 성공이겠다라는 생각을 할 정도였는데 거북이처럼 느리지만 꾸준하게 노력하셔서 원하는 매출을 달성하신 걸 보니까 존경스럽더라고요. 저도 이 대표님처럼 원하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꾸준하게 노력하는 사람이 되어야겠습니다. 앞으로 배달하는 모습이나 스마트 스토어 운영 또는 교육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목표를 달성하는 멋진 장사박사 용이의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항상 응원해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